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경기도 포천에서 갈비집을 운영하며 살고 있는 59살 남성입니다. 어려운 시절 아내를 만나 사랑에 빠져 함께 장사를 하며 살았습니다. 딸 자식도 셋이나 낳았고요. 힘들었던 IMF도 이겨냈고 10년 전부터 안정된 집안 살림에 딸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 저축도 하고 여전히 장사를 하며 지내온 탓인지 건물도 두 채나 갖게 되었고 딸 아이들 명의로 각각 아파트로 한 채씩 해줄 수 있는 여유가 생겼네요. 오늘 여러분께 얼마 전에 겪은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이렇게 사연을 쓰게 되었답니다.
엄마, 아빠, 언니들 바빠?
아니, 이제 가게 마무리 중이야. 우리 막내 무슨 일 있어?
나 이번에 마지막 모의고사 봤는데 이대로면 내가 원하는 대학 갈 수 있을 것 같아.
아이고, 그동안 밤새서 열심히 공부하더니 좋은 결과 나왔네. 수능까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조금만 더 고생하자. 그나저나 학원 언제 끝나지?
11시 조금 넘어서 끝날 것 같은데 차가 끊길 것 같아요. 나 데리러 와줄 사람?
언니가 가게 마무리하는 거 도와드리고 데리러 갈게. 딴 데 가지 말고 학원 밑에 편의점에서 뭐라도 먹고 있어.
그나저나 아빠 병원 가는 날이 언제지? 지난달에 갔다가 이번에 갈 때 되지 않았나?
다음 주 월요일에 가는 날이지 깜빡하면 잊을 뻔했네. 이따 언니랑 같이 나갈까?
아빠 가게 일하느라 힘든데 뭐하러 나와요? 언니가 데리러 온다고 했으니까 걱정 마요. 집에 가서 봐. 작은 언니는 연락 없어?
나 회사 때문에 바쁜 거 몰라? 안 그래도 야근해야 되는데 연락 좀 작작해. 공부한다는 애가 휴대폰을 붙들고 있으면 어떡하냐?
아니, 막내가 너한테도 자랑하고 싶었나 보지. 왜 그렇게 날을 세워? 회사 일로 많이 바쁜가 보네. 쉬엄쉬엄 일하고 달달한 커피라도 한 잔 마시면서 해.
앞으로 따로 연락해. 가족 톡방에 초대하지 말고. 이래저래 신경 쓸 것도 많은데. 나 바빠.
저 싸가지 없는 년이. 아버지, 엄마, 쟤 저렇게 놔둘 거예요? 아, 저 싹퉁머리를 어떻게 고친담.
냅둬라. 회사 일로 스트레스가 많은가 보지. 어디 가서 저렇게 하소연한다니. 그냥 그러려니 하자. 막둥이 이따 보자. 사실 저는 몸이 조금 불편합니다. 아내와 작은 노점상을 하던 시절 교통사고를 당해 후유증으로 다리를 절게 되었거든요. 제때 치료만 받았더라도 다리를 저는 증상은 없었을 건데 그땐 형편이 좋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내와 딸 아이들을 위해 그 누구보다 열심히 살았고 형편이 나아지면서 치료도 받게 되었죠. 딸 아이들은 성격이 다 제각각이었습니다.
듬직하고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는 성격의 큰딸, 독립적이고 냉철한 성격을 가진 둘째, 그리고 마냥 순둥순둥한 막내딸까지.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자식들이어서 남들이 다리를 저는 장애인이라 손가락질을 해도 신경 쓰지 않았죠. 제 남은 소원은 자식들이 잘 되는 것, 아내와 행복하게 살다가는 것 뿐이었습니다.
엄마, 아빠, 나 결혼하고 싶은 사람 생겼어요. 대학병원에서 일하는 의사야.
뭐라고? 결혼? 언제 연애했대?
그럼 내가 평생 회사 일만 하고 살 줄 알았어? 나도 연애하고 알아서 잘 산다고.
너는 말을 왜 그렇게 싸붙이냐? 그냥 엄마가 물어본 거 가지고 꼭 그래야겠니?
왜 그래, 하윤 엄마? 그래, 뭐 하는 사람이니?
대학병원에서 근무하는 의사라고요. 워낙 바빠서 얼굴 보러 갈 시간이 없으니까 미리 인사 좀 하게.
안녕하세요. 이혜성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그래, 우리 딸이랑 만나고 있다고? 결혼할 생각이지?
네, 하윤이랑 결혼하고 싶습니다. 직접 찾아뵙고 인사드려야 하는데 그러지 못해서 죄송해요. 빠른 시일 내에 상견례 일정 잡고 싶은데 언제가 편하세요?
이렇게 갑자기 이야기하니까 당황스럽긴 하네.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식당을 하고 있어서 쉬는 날이 월요일이거든요.
그럼 2주 뒤 월요일 저녁 식사 어떠세요? 서울에 괜찮은 한정식집이 있는데 거기로 예약 잡겠습니다.
뭐 그래요. 서로 인사하고 얼굴 보는 자리니까. 그럼 그때 만나고 중간중간 연락은 하윤이 통해서 해요.
네, 알겠습니다. 연락드릴게요.
엄마, 아빠, 나 결혼시킬 준비는 돼 있는 거지? 예전에 뭐 아파트랑 다 사놨다며. 혜성 씨 집안이 의사 집안이라 조금 걱정되기는 하는데 내 체면 살려줄 정도는 되는 거야?
네가 갑자기 이러니까 우리도 조마조마하잖니.
아, 그래서 준비된 거야 만 거야. 나 결혼해? 그냥 하지 말까? 좋은 집안에 시집 좀 가겠다는데 도와줘야지.
걱정하지 마라. 너희들 시집 보낼 준비는 다 해놨어. 아파트 한 채씩은 해줘야지 하고 돈도 모아뒀고 결혼하면서 들어가는 비용은 상견례하고 얼추 정산될 테니까 그때 이야기하자.
역시 아빠, 아빠만 믿을게. 상견례 때 후줄근하게 입고 오지 말고 최대한 고급스러워 보이는 걸로 입고 오고.
어려서 독립적이었던 둘째 딸은 알아서 컸다 해도 과언이 아닌 만큼 좋은 대학도 가고 졸업과 동시에 대기업에 취직해서 직장에 다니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러운 딸아이의 결혼 소식에 저희 부부는 어리둥절했었죠. 물론 형편이 어렵거나 하는 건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부모의 품에서 자식이 떠나간다는데 기쁜 사람은 없잖아요. 그렇게 내심 서운한 마음을 안고 상견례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급성 디스크로 수술을 해서 입원을 하게 되었고 아내와 큰딸이 상견례장에 갔어요. 취소할 법도 한데 시간 끌면 안 된다는 딸아이의 고집에 결국 저는 나가지 못하는 불상사가 발생했죠.
예비 사돈댁은 아주 대단한 집이더라고요. 예비 사위가 다니던 대학병원도 그 집안에서 운영하는 것이더군요. 예비 사돈댁도 저희 딸아이를 좋게 보고 있다고 해서 마음이 놓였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신혼집이며 혼수 그 부분에서 나오더라고요. 반반 결혼을 원했습니다. 여보, 하윤이 결혼시키는데 이 정도면 되겠지?
은행 갔다 왔어요? 하윤이 앞으로 적금 든 거 꽤 모였을 건데 그걸로 충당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도 이것저것 해서 2억 정도 모여있는데 서울 집값이 꽤나 비싸야지. 대출받고 들어간다 해도 주머니에 여윳돈은 챙겨줘야 할 거 아니여.
그냥 있는 만큼만 하면 되는 거지. 어차피 서로 연락해서 의견도 조율하고 해야 하잖아. 갖고 있는 돈이 그건데 뭘 더 어쩌겠어?
엄마 아빠, 나는 결혼 생각 없으니까 내 몫도 보태줘요 그냥. 이대로 두면 분명히 시끄러울 게 뻔해.
그래도 어떻게 네 돈에 손을 댄다니? 너도 알잖아. 장사하면서 우리 안 먹고 안 입고 모아온 거. 너도 언젠가는 독립을 할 거고 결혼이 아니더라도 돈은 필요하잖아.
난 결혼 생각 없어요. 엄마 아빠랑 장사하면서 살 거야. 난 사업가 체질이라니까. 지난번에 SNS 계정 만들어서 홍보하니까 사람 많이 오지? 난 이런 거에 취미 붙이면서 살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 말고 둘째 시집 간다는데 넉넉하게 해서 보내요.
정말 그렇게 해도 괜찮겠니?
괜찮지 그럼. 내가 돈을 안 버는 것도 아니고 뭐 어때? 막내도 내년에 대학 가고 결혼하려면 한참 남았어. 그러니까 걱정 말고 여윳돈 있는 거 다 써요 그냥. 나중에 가서 뭔 소리를 들으려고 그래?
이 아빠가 열심히 일해서 너랑 막내 몫 다 챙겨줄게. 꼭 그럴게. 알겠지? 둘째 딸아이의 결혼 준비는 생각보다 수월했습니다. 큰딸이 저렇게 양보하니 막내딸도 아직 자기는 10년도 더 남았다면서 흔쾌히 양보하더라고요. 두 딸에게 미안한 마음으로 둘째 아이 결혼 준비하는데 올인하게 되었어요. 신혼집도 하필 강남 근처라 집값에만 4억이 넘게 들어갔고 혼수는 수준에 맞춰 최고급으로 해준다며 거의 5천 정도가 들어갔어요. 다행히 예식장이나 웨딩 촬영 등 나머지 부분은 예비 사돈댁에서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정작 문제는 그 뒤에 생겼어요. 결혼식을 한 달 정도 앞두고 주변 지인들에게 청첩장도 돌리며 설레는 마음으로 결혼식 날만 기다렸죠. 딸 가진 아빠들의 모든 로망은 결혼식장에 손잡고 들어가는 그 순간이 제일이 아닐까 싶은데요. 둘째 딸의 발언에 저를 포함한 가족 모두가 경악을 하고 말았거든요.
나 할 말 있어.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말고 들어.
뭔데 이렇게 분위기를 잡아. 결혼 준비는 잘 돼가냐? 집에 좀 자주 들러라.
아, 언니랑 지금 대화할 기분 아니거든? 아빠, 나 결혼식에 그냥 혼자 입장하려고. 어차피 아빠 상견례에도 안 오고 시부모님은 아빠 얼굴도 모르잖아.
너 지금 그게 무슨 소리야? 혼자 입장하겠다니?
어차피 아빠 얼굴 모르니까 시부모님한테 아빠랑 사이 안 좋다고 대충 둘러댔어. 그리고 아빠 다리도 절고 사람들 보는 눈도 있는데.
야, 김하윤, 너 말 조심해라. 넌 아빠가 부끄럽냐? 말을 왜 그따구로 해?
언니도 내 입장 돼봐. 얼마나 눈치 보이는지 알아? 솔직히 맨날 고깃집에서 일하면서 몸에서 불내나고 내가 상견례 때 엄마도 그렇고 언니도 그렇고 쪽팔렸다고. 근데 아빠가 다리 저는 것까지 보면 뭐라고 생각하겠어?
그래서 아빠가 입장할 때 손만 안 잡으면 되는 거니?
여보, 그게 무슨 말이에요? 얘가 진짜, 너 진짜 그렇게 나올 거야? 무슨 말이 그러니?
아빠 다리 저는 거 솔직히 창피해. 어려서도 장애인 딸이라고 얼마나 놀림을 받았는데 그냥 아빠 없다고 생각할 테니까 우리끼리 결혼식 하면 안 돼?
야, 김하윤, 너 입 안 닥쳐? 아빠가 그러고 싶어서 그러는 줄 알아? 뼈 빠지게 고생해서 키워놨더니 고작 이딴 소리나 하려고. 너 정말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야? 그리고 아빠를 그렇게 안 좋게 생각할 사람들이면 결혼을 안 하는 게 나아.
언니는 뭘 안다고 함부로 짓거려? 잘 알지도 못하면서 짓거리지 말라고. 아무튼 아빠, 결혼식은 올 필요 없어. 아빠 딸 이해해 줄 수 있지?
정말 기가 막히는 일이구나. 내가 널 잘못 키웠어.
엄마는 결혼식 와야지. 내가 한복 내일 보낼 테니까 그거 입고 오면 돼. 그거 어디 가서도 못 구하는 거라고.
일단 알았다. 네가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역시 아빠는 말이라도 통해서 다행이야. 내 마음 이해하지?
그럼 그럼 아빠가 딸 이해 못하면 어떡해. 당연히 이해하지. 나중에 연락하고 오늘은 푹 쉬렴.
역시 아빠야. 근데 너무 쉽게 오케이 하는데? 반응이 왜 이래?
뭐가 필요한 거 있음 연락해라.
알겠어. 그럼 나중에 봐.
당신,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요? 왜 거기에 호응을 해주는 거예요? 미쳤어.
아빠, 저거 저대로 내버려두면 안 돼요. 뭐 저딴 년이 다 있어. 많이 속상하시죠?
내가 인생을 헛살았나 보다. 나 김씨랑 술 한잔하고 들어갈 테니까 먼저 들자.
어휴, 속상해서 진짜. 큰애, 막내 데리고 집에 오면서 편의점에서 맥주나 좀 사와라. 이 엄마도 한잔하고 자야겠다.
딸 아이의 발언에 저는 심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지금까지 잠 안 자고 먹고 싶은 거 안 먹고 사고 싶은 거 사지 않고 아껴가며 아이들을 키웠어요. 그 인생을 한순간에 부정당하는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며칠의 고민 끝에 결론을 내렸습니다. 자식에게 인정을 받지 못할 아버지라면 차라리 없는 게 낫다고 생각했죠. 아내와 큰딸, 막내딸을 불러서 제 심정을 이야기했더니 원하는 대로 하라고 하더군요. 저로서는 정말 어려운 결정이었지만 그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저의 존재 자체가 부정당하는 것 같아서 큰 마음을 먹고 작은 딸과 절연을 하기로 했어요. 바쁘니?
그럼 맨날 바쁘지. 무슨 일인데?
지난번에 네가 아빠한테 했던 말 진심이니?
뭐? 결혼식장에 혼자 들어가겠다는 거? 아빠 오지 말라고 했던 거? 그럼 내가 빈말했다고 생각해?
너 후회하지 않을 자신 있어?
그게 무슨 말이야? 후회하고 말 것도 없지. 내가 생각하고 말한 건데. 왜 그러는데? 바쁜 사람 붙잡고 시간 끌지 마.
그럼 네 바람대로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마. 나는 이제부터 너를 내 자식으로 인정 안 하려고.
뭐야, 그딴 말 하려고 연락한 거야? 딸이 인생 좀 펴보겠다는데 왜 그래?
그 인생 너 혼자 피라고. 내 돈, 내 시간 할애하면서 아버지라고 인정도 못 받는데 굳이 그래야 하나 싶다.
무슨 소리야? 지금? 나랑 해보자는 거야? 아빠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야? 내가 좋은 집안에 시집 가는 게 그렇게 싫어?
그게 아니라 네 그 막대먹은 장단에 놀아줄 생각 없다 이거야. 나를 부모로 인정을 하지 않는데 나도 너를 자식으로 대우해줄 생각 없다 이 말이지.
지금 나랑 연 끊자는 거야?
그래, 연 끊자는 말이 맞겠네. 그러자.
내가 못할 것 같아? 안 보고 살면 그만이잖아. 우리 이제 남남이니까 연락하지 말자. 어?
그래, 그럼 신혼집에 들어간 돈, 혼수 예약 걸어둔 거 다 취소하마. 네가 알아서 해결해라. 아빠, 아니 이 아저씨 마음 이해하지?
뭐? 취소한다고? 내 결혼 망치려고 작정했어?
네? 망치다니요. 가족도 아닌데 그렇게 큰 돈을 아무 이유 없이 보내줄 수가 없잖아요. 차용증이라도 쓰고 빌려가시던가요? 나도 딸린 자식이 둘이나 있어서요.
아빠, 아빠, 정말 1억이야? 갑자기 왜 이래? 나도 화나서 해본 말이라고. 진짜 치매라도 걸린 거야, 뭐야?
나는 돈 걸어놓은 거 다 찾아올 테니 그런 줄 알아요.
연락처는 차단할 테니까 알아서 하시고요.
아빠, 아빠!
그렇게 저는 둘째 딸과 절연을 하는 선택을 했습니다. 물론 아버지 된 입장에서 나중에 진심으로 잘못을 뉘우치고 돌아온다면 받아줄 요량이에요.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지만 이번 기회에 딸아이 버릇을 단단히 고쳐볼 겁니다. 하지만 과연 딸아이가 정신을 차릴지 의문입니다. 그렇게 제가 모든 경제적인 지원을 끊어버리자 결혼을 연기하더니 결국 파혼을 하더라고요. 자기 인생 어떻게 책임질 거냐며 집으로 찾아와 난리를 쳐댔지만 화가 난 아내가 버르장 머리를 고쳐야 한다며 둘째 딸아이의 뺨까지 내리치더군요.
언니, 아빠 좀 잘 구슬려주면 안 돼? 언니 말이라면 꿈뻑하잖아. 나 지금 파혼당하고. 하,
야, 내가 볼 땐 넌 정신 덜 차렸어.
그게 무슨 소리야?
너 이렇게 나한테 연락할 시간에 직접 찾아와서 무릎 꿇고 빌어도 모자라다고. 생각이 있으면 이러면 안 되는 거야.
내가 뭘 어쨌는데. 먼저 연 끊는다고 난리친 게 누군데.
왜 그런지 전혀 이해가 안 가나 보네? 어떤 미친년이 자기 아빠 부끄럽다고 결혼식장에 오지 말라고 하냐. 네가 애초에 아빠 취급이나 했냐? 내가 이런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내가 볼 땐 넌 골빈년이야. 제정신 아니라고.
언니는 잘 알지도 못하면서 나 그 사람이랑 헤어지고 이미지 완전 개판돼서 회사에서도 좌천될 위기란 말이야. 깡시골 공장으로 쫓겨나게 생겼다고.
그건 내 알바 아니고 네가 시골 총구석 가서 나무를 캐던 뭘 하던 너 알아서 해. 나도 이번 일로 너한테 실망이 크다.
진짜 어이가 없네. 내가 잘 살아보겠다는 게 그렇게 큰 잘못이야?
천하의 병신도 이런 병신이 없구나. 니까짓 게 내 동생이라는 게 참 부끄럽다. 사돈 어른도 너 이런 모습 아시냐?
우리 시부모님은 내가 어떻게든 만나서 구워 삶을 거야. 그러니까 언니는 아빠 좀 설득해줘. 그 돈 없으면 결혼 못한단 말이야.
이미 파혼했다며? 난 모르는 일이야. 너 하나 때문에 가족 사이에 분열 생기는 거 원치 않아. 정신 차리면 연락하고 그전엔 찾아오지도 마라. 그전엔 나도 너 동생으로 인정 안 해.
워낙 자존심이 강한 아이라 반년이 흐른 지금까지도 별다른 연락을 하지 않고 있네요. 큰딸에게 연락 온 뒤로는 무얼 하고 사는지도 어디에 사는지도 모릅니다. 서울에 있는 회사에서 잘리고 아마 저기 지방 어딘가로 발령났다는 소식뿐이네요. 참 살면서 남한테 부끄러운 짓 한 적도 그럴 생각도 없는데 자식한테 부모 취급도 못 받는다는 게 이렇게 서글프고 가슴 아픈 일인 줄 몰랐습니다. 믿었던 딸 자식한테 배신당하고 나니 삶의 의욕도 꺾이고 인생 살맛 안 나더라고요.
5년 전 끊었던 담배도 이따금씩 한번 피우곤 합니다. 언젠간 정신 차리고 연락 올 날이 오겠죠. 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은 자식의 행복을 지켜주는 그런 부모가 되세요. 저는 앞으로 남은 두 딸아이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어떻게든 행복하게 살아가 보려고요. 감사합니다.